오늘은 자녀에게 물려줄 신앙유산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녀에게 좋은 것 해주고 싶은 마음이 모든 부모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자녀에게 건강에 좋은 음식 해서 먹이고, 그리고 좋은 옷 사서 입히고, 좋은 학교 보내려고 애쓰고, 그리고 나중에 자라고 나면 취업도 좀 잘했으면 좋겠고, 사업을 하게 되면 아주 번성하고 창대케 되기를 바라는 것이 부모의 마음이죠. 노년에 이르러서는 자녀들에게 짐이 안 되고 싶어서 하는 마음이 어른들 마음이고, 그리고 장성한 자녀에게 할 수만 있으면 유산도 좀 넉넉하게 물려주고 싶은 마음이 부모의 마음입니다. 좋은 마음이죠. 그런데 우리가 우리 자녀들에게 전해주어야 할 정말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반드시 물려주셔야 할 유산입니다. 오늘은 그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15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사람들이 예수께서 만져주심을 바라고 자기 어린 아기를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보고 꾸짖거늘. 어린 아이를 둔 부모가 아이를 데리고 예수님께로 왔습니다. 복수로 표현된 것으로 보아서 여러 명이 온 것 같아 보입니다. 예수님께서 자기 아이에게 손을 얹어주시고 또 안수해 주시고 축복 기도해 주기를 바래서 왔습니다. 유대인들은 흔히 유명한 랍비를 찾아가서 자기 아이를 기도받게 해주고 또 축복받게 해주는 그런 일들이 종종 있었습니다. 아이에게 좋은 것 주고 싶어하는 부모의 마음이죠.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들이 어린 아이를 데려온 부모를 꾸짖었습니다. 바쁘신 예수님을 귀찮게 하지 말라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 복음도 전하셔야 하고 병자를 치유해야 하고 귀신을 쫓아내야 하니 어린 애들까지 신경 쓸 틈이 없다는 말입니다. 제자들에게 부모도 혼나고 아이들도 혼이 났습니다. 아이들에 대한 이런 제자들의 태도는 그 당시 사회의 문화와 풍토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이들은 힘이 없는 존재입니다. 농사를 지을 만한 힘도 없고 양떼를 돌볼 만한 힘도 없습니다. 노동력이 되지 못하는 거죠. 그저 아이들은 먹여주어야 하고 입혀주어야 하고 교육시켜 주어야 합니다. 단지 소비와 지출을 할 뿐입니다. 그래서 어린 아이들은 인간으로서의 존재 가치가 없었습니다. 사람의 숫자를 셀 때도 어린아이들은 그 수에 포함되지를 못했습니다.
그러니 제자들의 말과 행동이 어쩌면 그 당시 풍토로 보아서는 당연한 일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요즘 같으면 아동 학대니 차별이니 하는 말로 비난을 받았겠지만 고대 사회에서는 그러하였습니다. 예수님은 이런 제자들의 반응을 보면서 어떻게 말씀하셨을까요? 16절과 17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그 어린 아이들을 불러 가까이 하시고 이르시되 어린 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아들이지 않는 자는 결단코 거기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혼나고 있는 아이들을 부르십니다. 어린아이들을 부르셔서 가까이 하십니다. 아이들을 곁에 두고 말씀하세요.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어린아이들이 예수님께 오는 것을 용납하라고 하십니다. 금지하지 말라 하십니다. 이와 같은 내용을 다루고 있는 마가복음 10장에 보면 아이들을 꾸짖고 부모를 꾸짖었던 제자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노하셨다, 분노하셨다, 화를 내셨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에게 노하시면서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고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도 다른 랍비들처럼 아이들 축복기도 해주고 싶으셔서 그러셨던 것일까요? 이어지는 예수님의 말씀이 제자들의 눈을 번쩍 뜨게 만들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하나님 나라가 어린 아이들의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린 아이들이 하나님 나라의 소유자들이라는 말입니다. 제자들은 어리둥절하였습니다. 잘 이해되지 않는 말씀이었거든요. 아이들이 무슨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한 일이 없습니다. 그 어린 아이들이 전도를 한 것도 아니고 무슨 헌금을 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가 바로 이런 어린아이들의 것이라는 겁니다. 어린아이들이 하나님 나라의 소유자이니까 예수님께 나오는 것 금하지 말고 용납하라는 것이죠. 제자들의 귀에는 아주 파격적인 말씀으로 들렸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예수님은 더욱 놀라운 말씀을 하시는데요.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아들이지 않는 자는 결단코 거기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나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 못 들어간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심지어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절대로 못 들어간다. 어린아이처럼 하나님 나라 받아들이지 않으면 절대로 결단코 천국에 갈 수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그동안 천국에 가는 길은 예수 믿는 믿음으로 간다 하고 배웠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어린아이처럼 하나님 나라를 받아들여야 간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어린아이들은 십자가의 죄사함이나 대속이나 속량이라는 말을 잘 모릅니다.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고 하는 이신칭의의 교리도 모릅니다. 그런 거 잘 모르는데 하나님 나라 받아들입니다. 확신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그냥 흡수합니다. 논리적으로 하나님 나라 어떻게 가는지, 어떻게 생겼는지 따지거나 이성적으로 고민하거나 묻거나 그런 게 없습니다. 그냥 단순하게 받아들이는 겁니다. 그것도 아주 분명하게 믿어요. 확실하게 믿어요. 그것이 전부입니다. 단순한 믿음이 아이들의 신앙의 전부입니다. 예수님은 바로 이 믿음으로 천국을 간다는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율법으로 가는 것 아니고 복잡하고 어려운 교리 때문에 천국을 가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단순하고 확실하고 분명한 믿음, 고민 없이 받아들이는, 수용하고 용납하는 믿음으로 천국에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장성한 사람들에게, 성인들에게 어린아이와 같아야, 저들이 하나님 나라 받아들이는 것처럼 받아들이는 믿음 있어야 하나님 나라 들어갈 수 있다고 하시는 거죠. 율법을 가지고 논쟁하고 있고 교리를 가지고 재고 있는 사람들에게 어린아이처럼 하나님 나라를 수용하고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 하나님 나라의 법을, 정신을 그저 용납하고 믿어야 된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어린아이들을 볼 때에 힘의 논리로 보지 않으셨습니다. 경제 논리로 보지 않으셨어요. 이 아이들을 통해서 얼마나 많은 노동력이 생겨서 농사를 지을 수 있을까? 이 아이들이 과연 양떼를 칠 수 있을까? 그런 힘의 논리나 아이들을 통해서 얼마나 경제적인 유익이, 이익이 창출될 수 있을까? 경제 논리로 보지 않으셨다는 겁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아이들을 어떻게 보셨을까요? 예수님은 아이들을 볼 때 믿음의 논리, 생명의 논리로 보셨습니다. 아이들은 부모님을 향하여서 절대적으로 의존합니다. 부모님 외에는 달리 의지할 데가 없어요. 그저 부모님뿐입니다. 엄마뿐이에요. 아빠뿐입니다. 예수님은 그 마음을 보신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해 절대적으로 의지하고 절대적으로 신뢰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실하게 믿고 받아들이는 그 마음 보신 것이죠. 이 믿음 없이는 하나님 나라 들어갈 수 없다는 말입니다.
예수님의 관점에서 보면 어린 자녀들은 결코 열등한 존재이거나 부족한 존재가 아닙니다. 그래서 업신여겨서는 안 되고 함부로 대해서도 안 됩니다. 하나님 나라를 소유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귀한 존재지요. 그러니까 존중해야 하고 귀하게 여겨 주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어린 아이들을 그런 마음으로 대해 주셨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아주 중요한 한 가지 교훈을 얻게 됩니다. 그것은 교회가 어린 자녀들을 대할 때에 예수님의 이러한 마음으로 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소유자로서 대우해 주어야 하고 존중히 여겨야 합니다. 우리 교회는 오늘로 창립 68주년을 맞이하였습니다. 아주 크게 장성한 교회입니다. 크게 장성한 교회로서 우리 교회는 어린 자녀들에게 좋은 신앙 교육을 하기 위해 노력해야겠습니다. 그동안 우리 원로 목사님과 당회는 항상 교회 학교에 큰 관심과 사랑을 표현하셨습니다. 목사님은 아이들의 신앙 교육을 가장 중요한 목회 철학 가운데 하나로 삼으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다음 세대라고 하는 말로 표현하셨죠. 교회의 재정도 가장 우선적으로 배정하고 아이들의 성경학교와 수련회에는 꼭 참석하셔서 아이들을 위해 하나님 말씀 전해주시고 아이들을 위해 축복하며 기도해 주시고 많이 격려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선생님들에 대해서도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한 교회학교 교사진을 확보하기 위해서 노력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교회학교 선생님들의 헌신과 사랑의 수준은 가히 세계 최고의 수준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비록 코로나 3년, 4년의 시간을 지나면서 교회 학교에 많은 손해가 있었지만 그래도 이렇게 신속하게 잘 회복되어 가는 것은 선생님들의 헌신적인 수고와 노력 덕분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지요. 우리 발음교회는 이제 다음 세대에게 신앙의 유산을 잘 물려주어야 합니다. 그것이 지난 68년 동안 선배 신앙인들로부터 우리가 믿음의 유산을 물려받은 사람으로서의 사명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우리 자신의 믿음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어린아이들과 같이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인 신뢰, 하나님의 나라를 받아들이려는 단순한 믿음, 깨끗하고 정결한 신앙이 우리 안에 있는지를 돌아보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신앙을 우리 다음 세대에 그대로 물려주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변질된 믿음, 손상된 믿음을 물려줄 수는 없습니다. 순결하고 거룩한 믿음, 깨끗하고 순수한 신앙을 물려주어야 되죠.
저는 우리 교회 아이들이 그동안 발음교회가 추구해온 영혼 구원, 다음 세대, 사역 확장의 비전을 함께 공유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기도하고 후원하는 국내 개척교회와 여러 선교기관들, 해외 선교사들이 어떤 사역을 하고 있는지 우리 자녀들한테 알려주려고 합니다. 또 기회가 있는 대로 우리 교회가 이 발산동과 강서구 지역에서 그동안 교회로서 어떤 사역과 역할들을 해왔는지 자세히 소개해 주려고 합니다. 그렇게 함으로 우리 자녀들이 발음교회를 자랑스러워하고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자부심을 가질 수 있도록 만들어주려고 합니다. 당당한 신앙생활 하도록 도우려고 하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다양한 신앙 실천과 봉사에 참여할 수 있도록 기회를 제공하고 국토순례와 국내외 해외 단기 선교, 선교지 탐방, 또 해외 유수한 학교들과 기업들을 방문할 수 있는 기회도 차차 제공하려고 합니다. 이러한 노력과 비전은 예수님께서 어린 자녀들을 귀하게 대하셨기 때문에 갖게 된 소원입니다. 그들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소유자들입니다. 그리고 창립 68주년을 맞는 우리 발음교회의 현재이고 미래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들에게 가장 최고의 신앙교육을 해주고 그들의 시야를 넓혀주고 마음과 생각을 깊게 해주는 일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교회 안에서 어린 자녀들을 보실 때 꼭 내 아이가 아니더라도 영유아부, 유치부, 유년부와 초등부와 소년부, 중고등부 청소년들, 청년들 보실 때마다 그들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해주고 사랑으로 격려해주고 그리고 칭찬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이들이 인사할 때까지 기다리지 마시고 먼저 손을 들어서 인사해 주시고 눈을 맞춰 주시고 미소로 밝게 아이들과 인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인사해 주시고 먼저 격려해 주시고 먼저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이들은요, 누가 자기를 사랑하는지 금세 알아차립니다. 사랑받고 존중받고 자라는 우리 다음 세대가 교회의 미래일 뿐만 아니라 나라와 민족의 주역이 되고 세계 선교에 크게 이바지하는 하나님 나라의 주축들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가정에서도 부모님께서 좋은 것 아이들에게 많이 주고 싶으실 텐데 무엇보다도 믿음의 유산, 신앙의 유산을 철저하게 계승하고 물려주는 믿음의 가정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좋은 음식, 큰 집, 많은 재산 물려줄 수 있으면 좋을 것입니다. 그러나 혹시 그것이 부족해서 넉넉하게 물려주지 못한다 하더라도 반드시 귀한 믿음만큼은, 확실한 신앙만큼은, 분명한 믿음만큼은 물려주는 부모 되셔야 합니다. 잠언 22장에 보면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자녀에게 마땅히 행할 길 가르치라는 겁니다. 그런데요, 아이들은 부모님이 해주시는 마땅히 행할 길에 말만 듣고 자라지 않습니다. 말만으로는 충분히 배우지 못해요. 자녀들은 보고 자랍니다. 보고 배웁니다. 그래서 마땅히 행할 길이 무엇인지 부모님들이 보여주셔야 합니다. 부모의 삶과 생활을 보면서 자라니까요. 삶으로 가르치는 것만 남습니다. 그러므로 자녀에게 좋은 신앙 유산 물려주고 싶거든 오늘부터 더 하나님을 잘 섬기셔야 합니다. 오늘부터 예수 잘 믿는 부모로 성공하셔야 합니다. 마땅히 행할 길을 부모님이 먼저 삶으로 가르쳐 주시면, 그러면 자녀는 그것을 보며 성장하여서 늙어서도 그 길을 떠나지 않을 것입니다. 저는 우리 발음교회가 이렇게 선배들로부터 물려받은 신앙의 전통과 유산을 잘 받아서 우리의 믿음을 거룩하고 정결하게 함으로 우리 다음 세대에 아주 분명하고 확실하게 잘 물려주는 교회 되기 바랍니다. 우리 발음교회 성도들의 가정마다 믿음의 유산 잘 간직하여서 다음 세대, 자녀들의 세대에, 손주들의 세대에 잘 물려주는, 그래서 삶으로 가르쳐주고 늙어서도 그것을 떠나지 않게 만들어주는 신앙의 명문 가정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복주시는 교회, 하나님께서 넘치는 은혜 베풀어 주시는 가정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내가 지금 믿고 신앙하고 있는 이 믿음, 조상들로부터 받은 것이고 교회의 전통을 따라 훈련되고 습득된 것인데, 나의 지금의 이 믿음 내 자녀에게 그대로 물려주어도 괜찮을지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거룩한 믿음으로, 성결하고 순결한 믿음으로 다시 한번 새롭게 하여 주시고, 아이들이 내 신앙 보면서 배워도 좋을 만큼 그렇게 성장해 갈 수 있도록, 성숙해 갈 수 있도록 우리의 믿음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자녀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다음 세대들을 복되게 하여 주시어서 이전 세대, 부모의 세대의 믿음을 잘 계승하고 전수받아 하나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고 세상을 향해 섬기고 봉사하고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 나라의 일꾼들로, 하나님 나라 주인공들로 우뚝 세워 주시옵소서. 하나님, 혹시 신앙의 유산을 잘 물려받았으나 갈등하고 고뇌하며 곁길로 나가 있는 자녀들이 있습니까? 주님, 저들을 붙들어 주시고 긍휼히 여겨 주시고 부모님들의 눈물의 기도를 들어주시어서 다시금 성령의 감동 아래에서 십자가 앞으로 나아올 수 있도록 저들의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자손 대대로 예수 잘 믿는 믿음의 가문들을 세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